하스스톤을 사랑해주시는 헛솔맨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오월 이십구일 토요일날 저번주 토요일 새벽에 공개된 네 가지 카드, 무타노스를 포함한 네 가지 카드 이후에 오늘 유월 이일 새벽 두 시경에 또다시 네 번째 카드가, 네 번째 카드가 아니죠. 네 가지 카드가 공개가 되어서 여러분한테 들고 온 헛솔맨입니다. 자, 하스스톤 인벤 세이스카님께서 새벽 두 시경에 정확하게 올려주신 글을 보면요. 신규 카드 네 장인데 일단 저번에 유출되었던 아나콘드라 카드도 보이고요. 유출 안 된 카드와 어, 세 번째로 저번에 유출되었던 또 카드 보이죠? 자, 드루이드 카드가 세 가지고 마지막으로는 도적 카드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요거 한번 저랑 같이 빠르게 훑어보시죠. 자, 첫 번째 카드는 여군주 아나콘드라입니다. 저번에도 유출되어서 효과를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사실 제 생각으로는 대체 일러스트에 있는 파충류 그리고 아나콘드라의 컨셉과 이 효과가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살짝 의구심이 들긴 하지만 어, 그래도 오랜만에 나와준 미니 세트이기 때문에 못 본 척하고 살짝 지나가도록 하죠. 자, 이거 설명드리기 전에 일단은 네 가지 카드를 한번 다 훑고 옵시다. 자, 일단 여군주 아나콘드라는 자연주문의 비용을 이 감소시키는 지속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송곳니 속박 드루이드입니다. 삼 코스트로 도발, 중매로 내 손에 있는 무작위 야수의 비용을 이 감소시키는 야수 드루이드 전용 supporting 카드가 출시가 되었고요. 세 번째는 돌연변이 송곳니 천둥매, 내가 자연주문을 실현 후에 속공 능력이 있는 사이 속공을 소환함, 독사를 소환하는 이것 또한 야수 드루이드를 supporting해주는 카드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카드는 말씀드렸다시피 앞에 나온 드루이드 카드와 다른 도적 카드인데요. 일 코스트로 각 플레이어의 손에 있는 하수인을 해적 또는 은신 하수인으로 변신시키는 특이한 컨셉의 패 건드리는 카드가 나와 버렸습니다. 자, 일단은 이 네 가지 카드를 한번 보고 갈 건데요. 일단은 이 여군주 아나콘드라가 자연 주문의 비용을 이 감소시킨다고 되어 있잖아요. 제가 또 하스스톤에 뒤에 켜놓은 이유, 자연주문이 어떤 게 있는지 드루이드 직업에 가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사실 요 카드가 출시되었을 때 이미 자연주문을 한번 훑어 보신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자연주문이 종류는 많으나 딱히 지금 드루이드가 쓰는 카드들은 없습니다. 번개계와 정신자극, 자연학 탐구 물론 좋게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용을 감소시킬 필요가 없는 카드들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가, 뭐 가시성장 파수병 혹은 뭐 왕성한 진균 요런 카드들은 토큰 드루이드에 쓰이지만 글쎄요, 아나콘드라가 토큰 드루이드에 어울리지는 않아 보입니다. 분명 일러스트는 토큰 드루이드 혹은 뭐, <laughs> 뭐 그런 드루이드에 뭐 토큰 막 필드를 전개하는 드루이드에 어울리긴 하지만 적어도 토큰 드루이드의 효과를 쓰기가 좋진 않죠.
자, 그렇다고 뭐 급속성장을 쓰자니 글쎄요, 이걸 칠 턴에 써야 되는 콤보로 쓰기에는 너무 늦은 콤보가 아닌가. 과성장은 팔 턴에 써야 되는 콤보고, 뭐 자라난 수목도 마찬가지로 토큰 드루이드 카드니까 숲의 영혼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사실 글쎄요, 이게 과연 전설 카드지만, 아, 글쎄요, 드루이드가 요걸로 뭔가 변화를 일으킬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아나콘드라는 요렇게 일러스트와 효과가 굉장히 따로 논다는 것만 알아두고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두 번째 카드는 송곳니 속박 드루이드인데 삼 코스트에 도발까지 달려있죠. 사실 드루이드가 초반 명치 압박을 굉장히 많이 받는 컨셉의 직업이다 보니까 삼 코스트 도발은 굉장히 좋은, 어, 연계고요. 죽음의 메아리로 내 손에 있는 무작위 야수의 비용을 이 감소시키는 것도 굉장히 효율적인, 뭐 효율적인 효과? 효율적인 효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음, 문제는 야수 드루이드가 과연 뜰 수 있을까? 현재 메타에서 드루이드 덱은 거의 두 가지 종류 나눠집니다. 메타 덱 말이죠. 토큰 드루이드 혹은 그냥 빅 드루이드, 그 광대 쓰고 적자생존 쓰는 그런 드루이드 밖에 없거든요. 사실 적자생존 드루이드에도 이런 황혼의 흑표범 혹은 뭐 달송곳니 요런 야수 카드가 들어가긴 합니다만은, 음, 송곳니 속박 드루이드를 쓸 바에야 그런 적자생존 드루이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냥 급속성장 쓰고 네, 과성장 쓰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카드를 쓰려면 어, 최근에 지원받은 카드 있죠? 살아있는 씨앗, 이런 카드를 쓰는 진짜 야수 전용 드루이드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충분히 나올 수 있게끔 supporting 해준 것 같긴 한데, 자, 일단 다음 카드 한번 보실까요? 자, 자, 세 번째 카드는 돌연변이 총, 송곳니 천둥매인데요. 팔 코스트로 사구 스탯을 가지고 있고요. 내가 자연주문을 시전한 후에 속공 능력이 있는 사이 독사를 소환합니다. 자, 자연주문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종류는 많으나 현재 쓰고 있는 카드가 별로 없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사실 이거는 아나콘드라와 조금 다른 면을 보입니다. 왜냐면요, 이 송곳니 천둥매 같은 경우에는 어, 자연주문을 뭐 비용을 줄인다 뭐 이런 효과가 아니라 순수하게 자연주문을 썼을 때 필드 장악력을 높여주는 그런 카드거든요. 그러면 정신자극, 뭐 번개계와 요런 카드들이랑 연계하기가 너무 좋고요. 팔 코스트에 뭐 칼같이 튀어나와서 연계를 한다던가, 자, 자연, 자신 정신자극 쓰고 자연탐구 쓴 다음에 비용 일 줄여서 또 다른 카드를 쓴다, 요런 식으로 계속 연계해서 속공으로 필드를 밀어버리는 게 가능한 그런 하순이죠. 자, 그렇게 보면요, 음, 여기 보이는 송곳니 속박 드루이드와 함께 연계한다고 치면 사실 요 친구가 돌연변이 송곳니 천둥매가 육 코스트죠. 육 코스트에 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오 턴에 살아있는 씨앗을 쓰고 확정적으로 천둥매를 드로우한 다음에 육 턴에 송곳매, 천둥매가 나가면서 연계를 한다. 요렇게 하면 사실 광역기가 필요 없을 정도로 충분히 밀어볼 수 있거든요. 공격력이 사기 때문에. 하지만 여기서 살짝 거슬리는 점은 과연 속공 능력이 있는 사이 독사를 소환한다고 했는데 독사한테 독성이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볼 필요가 있겠죠. 자, 여기 지금 하스스톤 공식 홈페이지에 있는 하, 돌연변이 송곳니 천둥매에 돌연변이 독사라는 카드를 보면 독성이 없습니다. 자, 물론 여러분 알고 있어요. 여기서 독성 주면 개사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그럴 거면 이름을 독사로 짓지 말았어야 됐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건 그냥 지나가는 이야기예요. 삼 코 사이, 공격 사인 거 속공인 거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름이 독사냐고. 독사면 독이 있어야지. 그렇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친구를 그냥 돌연변이라고 부를게요. 네, 독사라는 이름은 이 주간 압수입니다. 네, 여튼 일단 출시되고 나가면 한번 보도록 하고, 자, 천둥매가 있기 때문에 글쎄요, 이런 송곳니 속박 드루이드도 충분히 쓰일 수 있겠죠. 근데 그렇다고 글쎄 아나콘드라가 쓰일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아나콘드라가 쓰이려면 좋은 자연주문이 좀 더 나오지 않았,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아직 공개 안 된 카드가 있잖아요. 근데 하지만 여러분, 제가 알기로는 미니 세트에 총 삼십다섯 종류의 카드가 나오거든요. 근데 직업별로 카드가 세 장씩 나와서 삼십 장의 카드를 채우고 나머지, 나머지 다섯 가지 카드는 중립 카드로 나오기 때문에 사실 드루이드 카드 세 장이 공개된 순간 드루이드는 이게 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게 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천둥매와 송곳니 속박 드루이드를 이용한 야수 드루이드는 짜볼 수 있겠으나 아나콘드라는 어, 잘 모르겠다. 자, 그리고 저는 좀 여기서 또 의문이 듭니다. 하스스톤 개발진한테 약간 그것이 알고 싶다라는 식으로 조금 뭔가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자, 아나콘드라 일러스트 한번 언급드렸죠. 분명히 뒤에 파충류가 있고, 물론 뭐 야수 관련된 효과거나 아니면 뭐 필드를 까는 토큰 드루이드 supporting 카드인 것 같이 생겼지만 사실은 자연주문의 비용을 이 감소시키는, 자, 그리고 송곳니 속박 드루이드 또한 뭔가 일러스트와 효과가 잘 안 맞는다고 생각합니다. 뭐, 어, 돌연변이 이 친구는 뭐 그렇다 쳐요. 돌연변이니까. 자, 그래서 뭔가, 뭔가 의구심이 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 토큰 드루이드 너무 세거든요. 여기서 더 supporting 카드를 줘버리면 너무 세지니까 토큰 드루이드 밀어주는 카드였다가 효과만 낼름 바꾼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일러스트와 효과가 굉장히 상이하다고 생각이 듭니다만, 일단 뭐 이거는 그냥 제 의혹이고요. 뭐 이거 의혹이라고 해도 뭐 어쩔 수 없죠. 효과를 바꾸기로 했다는데. <laughs> 아무튼 <laughs> 그쵸? 이거 약간 안 쓰는데 그냥 밀어주는 뭔가 그런 식의 효과로 내줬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번 메타를 읽고 나서 이런 효과를 부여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무튼 마지막 카드 자 보면서 끝을 낼게요. 돌연변이 물고기 별미, 각 플레이어 손에 있는 하수인을 해적 또는 은신 하수인으로 변신시킵니다. 자, 또 봅시다. 해적 카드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도적은 경품 약탈자랑 칼잡이 강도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그쵸? 자, 그리고 뭐 가판원은 별로고 검놀이꾼과 돌망치다꾼이 나온다면 진짜 베스트거든요. 이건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요, 상대방한테. 자, 그러면 나머지 카드들은 딱히 좋은지 모르겠고요. 뭐 불한당 정도? 사제가 정도 쓰니까. 뭐 서커스 융합체도 나오면 나쁘지 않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해적 같은 경우에는 변하게 됐을 때 이분의 일 확률로는 완전히 꽝이고, 뭐 가판원, 뭐 안개항해 해적, 사실 내 패에 있는 카드가 뭔가로 변한다는 것 자체가 그렇게 좋은 효과는 아니에요. 그쵸? 굉장히 거슬리는 효과거든요. 근데 문제는 나의 패도 바뀐다는 거. 상대 패만 바꾸지 않고 나의 패도 바꾸는 거기 때문에 지금 있는 미라클 도적한테는 투입하기가 어려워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독도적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독도적이 뭐 하수인이 적긴 해도 사실 독도적은 이런 카드를 써서 남을 방해하는 것보다 그냥 내 무기 강화시키고 내 무기 찾고 요런 플레이가 좀 더 좋거든요. 그래서 지금 메타 덱인 뭐 미라클 도적 혹은 독도적 요런 덱에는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런 카드를 줬으면 적어도 저는 해적 카드를 좀 더 밀어줬어야 되지 않았을까. 물론 지금 도적 카드가 두 장 공개 안 됐기 때문에 더 밀어줄 가능성도 있긴 합니다만은 지금 있는 카드 풀로는 해적 도적은 전혀 불가능해 보이고요. 어, 해적 supporting 카드가 사실은 남쪽바다 선장밖에 없어 보이죠. 네, 이거 뭐 어, 딱히 없어 보입니다. 아무튼 글쎄 왜 이런 카드를 줬을까? 사실 옛날에요, 야생 카드 중에 악마학 프로젝트, 그러니까 프로젝트 카드가 있었어요. 잠시만요. 악마학. 네, 요 카드 있죠? 각 플레이어 손에 있는 무작위 하수인을 무작위 악마로 변신시킵니다. 사실 비슷하거든요. 근데 사실 일 코스트라서 도적 쪽이 좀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만은, 음, 글쎄요. 근데 악마학 프로젝트도 사실 뭐 벽deck, 그리고 뭐 오티케이 덱 요런 거 콤보, 그러니까 방지용으로만 쓰였지 실제로 악마 덱에 쓰이지도 않았고요. 네, 그쵸? 어, 요거 쓴다고 해서 내 패가 더 좋아지는 것도 아니었고 그냥 상대 괴롭히기용 정도로만 쓰였기 때문에 물고기 별미도 진짜로 좋은 해적 카드를 밀어주지 않는 이상은 조금 많이 쓰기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카드가 더 나와봐야 알겠죠?
자, 그렇게 하고 은신 카드도 한번 봐야겠는데, 은신 카드는 자, 일단 황혼의 흑표범은 나쁘지 않아. 혹시 나왔을 때 뭐 첩보원 나쁘지 않고, 나머지 카드들 이런 거 주면 조금 많이 답답해지고요. 어, 진짜 침착하지 못하는 상황이 나오지, 나오지 않을까 싶고, 뭐 릴리안? <laughs> 이런 거? 어우, 이거 칠 코스트 너무 높고, 그나마 주문 폭주로 이 친구 아, 조금 애매해요. 사실 안 좋은 카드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도적이 굳이 상대를 방해하는 플레이를 하면서까지 내 카드를 한 장 버려야 될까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만, 일단 나머지 나오는 카드를 한번 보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유월 이일 수요일 새벽에 카-, 공개된 카드 네 종을 한번 알아봤고요. 아나콘드라가 핵심 카드였죠. 어, 네, 테마적으로 핵심 카드지만 이거 효과는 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또 다음 공개되는 카드를 보고 그것 또한 여러분한테 빠르게 소식을 전달드리도록 약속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빠이.